안녕하세요, 겜돌입니다. 이번 영상은 초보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룬 워드 스피리트 레저렉션에서는 영혼인 룬워드의 재료를 줍는 법과 재료를 줍고 나서 라주크에게 구멍을 뚫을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크리스탈 소드의 4소켓을 원하는 경우 노멀 카오방에서 획득하는 걸 추천드리며 브로드 소드도 상관이 없다면 나이트메어에서 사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기에 대해 알려드린 다음 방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며 주의하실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액트 5의 첫 번째 퀘스트인 라주크가 소켓을 뚫어주는 것은 3번만 가능하며 영상에서 라주크에게 계속 구멍을 뚫지만 캐릭당 난이도별로 한 번만 가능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라주크가 소켓을 뚫어줄 때 소켓의 수는 드랍한 몬스터의 레벨이나 상자의 레벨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몬스터를 사냥 시 나오는 조건은 노멀 액트 1에서 액트 3의 몬스터와 액트 5의 핏빛 언덕 지역에서 몬스터를 사냥할 경우 크리스탈 소드, 브로드 소드, 롱소드는 3소켓이 됩니다. 보물상자의 경우는 액트 1부터 액트 4 지역에서 보물상자를 클릭해 나온 크리스탈 소드, 브로드 소드, 롱소드의 경우 라주크에게 홈 추가 버튼을 눌렀을 때 3소켓이 나옵니다. 라주크에게 홈을 추가할 경우 4소켓이 되는 경우는 몬스터 사냥 시 노멀 액트 4, 노멀 액트 5 같은 경우는 라주크에게 홈 추가를 누르시 3, 4, 6소켓 모두 나올 수 있으며 악몽 난이도 액트 1에 처음부터 외부 회랑까지 몬스터를 처치 시 4소켓에서 6소켓이 뚫릴 수 있습니다. 보물상자의 경우는 액트 5와 악몽 난이도의 액트 1의 처음부터 내부 회랑까지 4소켓에서 6소켓이 뚫릴 수 있습니다. 노멀 카오방에서는 라주크에게 홈을 추가할 경우 노멀 크리스탈 소드와 노멀 브로드 소드, 노멀 롱소드의 경우 4소켓이 확정적으로 뚫립니다. 4소켓의 크리스탈 소드를 만들고 싶은 경우 노멀 난이도의 카오방을 돌아 확정적으로 4소켓이 뚫리는 검을 줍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카오방에 입장하는 방법입니다. 마을에서 순간이동진을 이용해 바위벌판으로 이동한 후 5개의 돌이 놓인 지역을 찾으면 케인을 구출했던 트리스트럼으로 이동하는 포탈이 있습니다. 포탈을 타고 이동한 후 7시 방향으로 이동하게 되면 위트의 시체가 있는데요. 위트의 시체는 항상 같은 곳에 있습니다. 위트의 시체를 클릭해 위트의 위족을 주운 뒤 Town Portal scroll을 이용해 마을로 이동한 뒤 호라드림함에 위트의 위족과 Town Portal scroll 책을 넣은 뒤 변환 버튼을 누르면 카오방으로 이동하는 포탈이 열립니다. 노멀 난이도의 입장에 카오방에서 사냥하면서 아셔야 할 점은 회색 아이템 중 4소켓은 노멀에서 drop되지 않습니다. 회색의 이름을 갖고 있는 4소켓의 아이템은 악몽 난이도에서부터 drop됩니다. 개인적인 추천은 Nightmare 100자까지 진행하며 룬을 모으고 운이 좋으면 Nightmare 난이도에서는 4소켓에 크리스탈 소드나 broad sword가 drop될 수 있으며 라주크에게 확실한 4소켓을 원하신다면 Nightmare 이상 난이도에서는 broad sword의 경우 무조건 4소켓이 뚫리니 broad sword에 4소켓을 뚫어 빠르게 다음으로 넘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팔라딘을 제외한 나머지 캐릭들의 방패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팔라딘의 전용 방패를 제외한 모든 직업이 사용할 수 있는 방패 중 4소켓이 뚫리는 방패는 모노크, 위드, 이지스 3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4소켓 룬워드를 원하는 경우 힘재가 가장 낮은 모노크를 사용합니다. 4소켓의 모노크와 노멀의 모노크가 drop되는 곳은 퀘스트 라인만 따라간다고 가정하면 병영 다음 맵인 감옥부터 drop되며 그 이후 지역은 모두 drop합니다. 힘재가 너무 높아 대체되는 아이템이 없냐 물어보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대체가 돼도 4소켓 방패를 필요로 하거나 성능이 별로여서 힘을 156까지 찍으시고 룬워드 영혼을 찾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노크와 위드, 이지스 같은 경우는 라주크에게 줄시 무조건 4소켓이 뚫립니다. 다음은 성기사 방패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성기사의 경우 전용 방패에 Nightmare 초반부부터 룬워드 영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용 방패의 경우 모든 저항이 1에서 45까지 붙으며 악몽 난이도와 hell 난이도에서 주운 전용 방패를 라주크에게 소켓을 뚫을 시 모든 성기사 전용 방패가 확정적으로 4소켓이 뚫립니다. 또한 성기사의 방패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모든 저항이 1에서 45까지 붙을 수 있는데요. 모든 저항이 35 이상일 때 소켓을 뚫어 룬워드 작업을 하는 걸 추천드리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했을 때는 모든 저항이 35 이하인 방패에도 구멍을 뚫어 룬워드를 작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옥 난이도에 도착하셨다면 높은 저항에 Sacred 타아지를 주어 룬워드 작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모든 성기사 전용 방패 중 Sacred 타아지가 막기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룬워드 영혼의 재료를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악몽 난이도에 접속해 마을에서 순간이동진을 이용해 검은 습지로 이동합니다. 검은 습지에 도착하셨다면 2층 탑을 찾아 입장한 뒤 지하 5층으로 이동해 백작을 찾아 잡으면 영혼 룬워드의 재료인 탈룬, 오르트룬, 주울룬, 엠룬이 모두 떨어집니다. 평균적으로 3번에서 7번 정도 돌면 룬워드 재료를 모을 수 있으니 룬워드 영혼을 만드시려면 악몽 난이도에 백작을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